남과 북이 하나 되는 그런 날이 정말 온다면.
두 번째 활동입니다. 북한 친구와 하고 싶은 일을 떠올려보고 색깔 부분의 노랫말을 바꿔서 불러볼게요. 교과서에서 제시된 부분은 재미있는 북한 말도 만나 배워야겠네, 이 부분입니다. 교과서에서는 맛있는 북한 냉면 만나 먹어야겠네, 이렇게 바꿔봤죠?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고 싶나요? 선생님은 북한 친구들과 랩을 주고받고 싶으니까 멋있는 북한 랩도 만나 들어야겠네, 이렇게 바꿔봤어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하고 싶을까요? 북한에서 하고 싶은 것을 상상해 보세요. 백두산에 함께 올라가도 보고 싶고, 백두산 천지물도 마셔보고 싶고, 금강산에 가서 야호 소리를 지르고도 싶고, 그렇지 않은가요? 그럼 글자 수에 맞게 리듬을 조절해 봅시다. 백두산에 함께 올라가서 사진을 함께 찍는다를 글자 수에 맞게 바꿔보면 백두산에 함께 올라 사진 찍어봐야지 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다양한 아이디어로 노랫말을 바꿔 봅시다.